안녕하십니까. 유월 십칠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. 지수 흐름 먼저 보겠습니다. 내일이 에프오엠씨 정례회의 결과가 새벽에 발표되는 날입니다. 네, 그렇게 참고로 알고 보시면 되고, 지수를 분석해봐야 지금은 뭐 내일 회의 결과에 따라서 장이 움직일 거라고 보기 때문에 음, 따로 내일 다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추세 라인은 이렇게 긋고 보시면 됩니다. 테이퍼링에 관련해서 별 얘기 없다라면 지수는 삼천삼백 원 넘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음, 단지 이제 삼성전자가 이번에 시장을 끌고 올라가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서 삼천오백, 뭐 삼천오백 다이렉트 가기는 좀 무리수가 있지 않나, 이 정도까지만 설명드릴 수 있어요. 넘어가고, 코스닥은 조금 더 약해요. 네, 코스닥은 뭐 한참 떨어져 있는 부분이고 천스탁에서 지금 걸려 있는데 이거는 무난히 넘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아, 종목으로 그냥 넘어갈게요. 음, 먼저 현대로템은 제가 이제 비중은 좀 줄인 부분이고, 이제 이만 삼천 원 이하, 이만 삼천 원 이하, 이만 천 원, 요 구간에 이렇게 들어오면은 다시 한번 재매수를 노려볼 예정이에요. 예, 현대로템은 제가 원하는 목표치가 월봉상에서 삼만 원은 아직까지 갈 자리가 좀 많기 때문에, 예, 기회 준다 그러면은 하고, 네, 항상 지금 매일같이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. 다시 잡으려고. 그 다음에 디엘이엔씨는 지난번에 이게 목표가 잡는 거 알려드렸었죠? 예, 연말까지 한 십팔만 원 정도, 이십만 원 정도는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최저가가, 최저가가 여기에요. 여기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도 안, 사십 퍼센트밖에 안 올라왔으니까 아직도 갈 자리는 좀 많이 있다라고 보는 부분이고, 당장은 좀 지루해도 하반기까지, 연말까지 본다면 충분히 이 파동보다는 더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. 예, 추격 매수 하라는 소리는 아니에요. 보유자 영역이고요. 그 다음에 네, 셀트리온 이제 뭐 헬스케어는 어, 여기서 뭐 얘기할 것도 없고요. 너무 지루하니까 어, 그러니까 얘기할 것도 없고, 지난번에 제가 여기서 얘기한 거니까 지금 자리에서는 보유자분들만 길게 할 수 있는 분들만 좀 보시는 거죠. 여기서 사시면은 마음고생 하셔요. 그 다음에 이제 범양건영이가 이제 차트가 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육십일 선하고 이십일 선하고 붙었어요. 어, 붙는 상태에서 우상향으로 이제 틀을 나고 슬슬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천 원 한번 돌파하는 요런 자리에서 한번 비중 조절한다라고 생각하시고, 지금은 저점에다 던지는 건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어, 그 다음에 단기 매매 해드렸었던 종목이 어제 케이엔엔 삼표 시멘트 했었죠? 어, 아, 그 다음에 아난티. 아난티는 뭐 잘 가고 있죠, 그냥. 아난티는 만원대고. 음, 그 다음에 이제 케이엔엔. 케이엔엔은 이게 이제 홍정욱 관련주라고 다들 알고 있는 부분이고요. 어, 어제 이천팔십 원에서, 어, 밑에 이제 여기 이제 매수가 다 준 거고, 오늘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은 나왔어요. 일당 벌기 정도 하시라고 지금 드린 거니까 삼 퍼센트 정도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삼표 시멘트, 시멘트를 좀 잘 보셔야 된다 그랬는데 오늘 최저가가 오천팔백 원 한번 딱 한번 건드렸네. 예, 그리고 장중에 삼 퍼센트 정도 파동 잠깐 나왔었고, 예, 큰 파동은 나오진 않았습니다. 대장주는 고려시멘트가 맞아요. 예, 고려시멘트가 맞는데, 아, 이거는 기회가 좀 안 오고 있어요. 저는 오천 원 밑에서 하려고 했는데 내려오질 않고 있어서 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. 시멘트 같은 경우는 이달 말까지 좀 보유 관점, 어, 정부, 정부에서 제사 차죠. 어, 제사 차 국가철도망. 이렇게 요거, 이게 아직 재료가 하나 남아 있어요. 예, 글씨가 너무 작은가? 네, 이게 아직 발표 전이란 얘기죠. 어, 그래서 철도주, 그 다음에 시멘트, 이거를 정말 잘 보셔야 돼요. 철도주는 자리가 굉장히 좀 애매하죠, 그죠? 어, 예를 들어서 대아티아이, 어, 이십일선 쭉 이렇게 타고 가고 있는 부분이고, 여기 이십일선 기준 잡고 뭐 일부 매수해도 큰 상관없는데, 여기 한번 육천 원에서 한번 이렇게 산다고 생각하면 별 문제될 건 없는데, 철도주는 좀 잘 보세요. 어쨌든 그 다음에 시멘트, 그다음에 땅굴 파는 애들 특수건설이나 이십일선 타고 가죠, 그죠? 예, 쭉 타고 가죠. 이게 발표되면서 한번 빵 치지 않을까 싶은데, 그 다음에 저희 있는데 케이티 서브마린 했다 그랬죠? 케이티 서브마린 여기서, 여기서 사가지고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 그냥 계속 그냥 구하고 가는 거고, 내년 대선 때까지 밀고 가면은 뭐 대박도 터질 거라고 보는데, 일단은 요번 달에 음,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이거 발표를 좀 보고 있습니다. 이거 발표하고 나면서 만약에 급등이 나온다면 전량 때리고 전량 매도하고, 네, 현금할 예정입니다. 그 정도만 설명드리고요. 음, 또 지난번 제가 종목도 다 얘기했는데, 어, 이거 사시라는 건 아니니까 그냥 이거 사는 거 아니에요. 저는 여기서 샀습니다. 그죠? 저도 저도 마찬가지고, 음, 각자 알아서 판단하시면 되고, 내일 이제 관심 종목은 이 삼표 시멘트, 똑같은 자리 이대로 그대로 놔둘게요. 똑같이 똑같이 공략하는 걸로 오천팔백 원, 천육백 원, 손절가 오천사백구십 원. 그 다음에 이거는 잡아서 끌고 가셔도 되는 거예요. 일단 말을 전에는 발표를 하기 때문에 삼표심에서는 잡아가지고 끌고 가셔도 된다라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아니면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보고 파셔도 되고 끌고 갈 수 있으면 끌고 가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케이엔엔, 케이엔엔 홍정욱 정계에 다시 입문할 거라고 판단하시면 역시나 똑같이 재공략 이대로 그대로 놓을게요. 이천팔십 원에서 이천십 원, 삼 퍼센트 정도 원래 일당벌기 하시라고 드리는 거니까 똑같이 노리시던지, 아니면 아우 나는 이제 정계에 진출할 것 같아 그러면은 계속 또 밀고 가셔도 되겠죠. 그죠? 네, 이렇게 해서 내일도 두 종목 그냥 그대로 놓고 볼게요. 철도주하고 시멘트주는 관심 있는 분들은 매집을 해서 가시는 것도 좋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그 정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짝짓기 매매 비중 실어가지고 하는 종목들은 이제 최근에 잡아드린 게 이제 차바이오텍이라 했죠. 어, 막 벌써 저 위에 가서 있습니다. 지금, 음, 오늘 보니까 넷마블이 좀 많이 빠졌어요. 어, 넷마블이 좀 많이 빠졌어요. 여기 추격매수 하는 거 절대 아니라 했죠. 그죠? 단기적으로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추격매수 하는 건 큰일 나는 거고, 예, 종목이 좀 내려오고 있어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, 네, 십이만 오천 원이죠. 십이만 오천 원. 어, 이거 내려오면 여기 오면은 매수하시는 게 맞아요. 네, 십이만 오천 원 잡아놓고, 그리고 또 만약에 반등 나오면 이쪽에 올라오면 또 한번 끊고, 또 내려오면 또 사고, 그러면서 일부는 카카오뱅크 상장할 때까지 계속 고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크래프톤 상장 수혜주는 이제 카카오게임즈인데 얘가 내려올라나 모르겠습니다. 내려오면 이쪽으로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오만 원 초반대까지 와야 되는데 여기 오면 매수 가능한 거죠. 지금 이제 넷마블이 거의 다 내려왔기 때문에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십이만 오천 원 여기. 예. 자, 그렇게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그리고 이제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예, 여기다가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. 단타는 매일같이 뭐 한두 종목은 문자로 보내드리고요. 소액으로 이제 하시라고 보내드리고, 지금은 재료가 확실한 짝짓기 매매 종목을 가지고 네, 매집을 바닥권에서 매집시켜 가지고 이제 밀고 가는 거. 보통 삼 개월 정도 잡고 가요. 코스가 삼 개월 코스예요. 예. 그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다 문의해 주시면 지금 뭐 내일 당장 뭐 매수할 종목은 매집할 종목은 있으니까, 예, 문자방 가입하셔도 됩니다. 직장인분들하고 초보자분들 자금 크시고 그 다음에 자영업 하신 분들이 매매하기 굉장히 편하게, 네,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 알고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넷마블 십이만 오천 원 짝짓기 매매로 매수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